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수달입니다. 비행기 타면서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경우들을 시리즈로 하나씩 잡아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바로 해외여행 가려고 공항에 왔는데 여권을 안 가져왔다. 회사에 연차도 사 일이나 되고 항공권, 호텔, 투어까지 다 선입금해서 예약 완료해놓고 공항에서 와이파이까지 딱 챙겨서 카운터에 갔는데 여권이 없는 거예요. 어, 비행기 타는데 여권도 안 가져가고 너무 조심성이 없는 거 아닌가? 나한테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여러분 방금 이렇게 생각하셨죠? 제가 공항에서 근무해보니까 하루에 한두 명씩은 꼭 있습니다. 가장 많았던 사례는 이미 만료된 여권을 가지고 오시는 겁니다. 이거 제 여권인데요. 여기 보시면 겉면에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어요. 뒷면에도, 뒷면에도 보시면 여기도 void라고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습니다. 여권 만료일이 얼마 안 남아서 신규 여권을 발급받으면서 그 전 여권을 재사용이 불가하도록 이렇게 겉에다가 구멍을 뚫어 놓는 것인데요. 그럼 이 여권으로 비행기를 탈 수 있느냐? 당연히 없습니다. 공항에 왔는데 여권이 없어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생각입니다. 내 여권이 집에 있나? 우리 집과 인천공항의 거리가 얼마나 될까? 집에서 내 여권을 보내줄 가족이 있을까? 지체 없이 바로 가족에게 전화하셔서 지금 내 여권 내 책상 서랍 두 번째에 있는데 여권 총알 택시로 바로 보내주고 택시 아저씨한테 따블 주고 최대한 빨리 인천공항으로 보내달라고 해! 라고 하세요. 근데 정말 불행하게도 우리 집이 지방이다, 가족이 지금 집에 없다 그래서 여권을 가져오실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인천공항 안에서 여권을 급하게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인천공항 안에 외교부 여권 민원실이 나와 있거든요. 이제 거기를 빨리 가시면 거기서 긴급 여권을 발급받으실 수가 있고요. 왕복 일 회 딱 한 번에 한해서 긴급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좀 슬픈 거는 이 외교부 여권 민원실은 공무원이잖아요. 그래서 nine to six가 정확합니다. 오전 아홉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만 근무를 하시고요. 또 이 사이에 열두 시에서 한 시는 점심 식사를 또 다녀오시고 이 근무 시간을 칼같이 지키는 편입니다. 근데 우리 비행기는 아홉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꼭 출발하는 건 아니잖아요. 새벽 비행기도 있고 밤 비행기도 있고 그 시간에 걸렸으면 그냥 비행기를 못 탑니다. 만약 시간이 딱 맞아서 긴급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게 됐다 하신다면 신분증이랑 신청서 쓰시고요. 발급 수수료가 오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공항에 있는 여권 사진 촬영기가 있어요. 빠르게 사진 찍으신 다음에 제출하고 긴급 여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특정 국가들은 긴급 여권으로 입국을 불허하는 경우가 가끔 있기 때문에 미리 항공사 카운터에 들러서 긴급 여권 가져와도 되나요? 라고 확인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신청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집도 멀고 여권 보내줄 가족도 없고 외교부 근무 시간에 안 맞아서 긴급 여권을 받을 수도 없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은 그냥 오늘 여행을 못 가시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답이 없으니까 그냥 빨리 집으로 귀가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고요. 이거 앞에 void 구멍 뚫려 있는 구여권 가져오는 케이스가 너무너무 많으니까요. 여권 가져오실 때 만료된 여권 아닌지, 이거 구멍 뽕뽕 뚫려 있는지 꼭 확인하고 가져오셔야 됩니다. 오늘은 비행기 타면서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 첫 번째로 여권을 안 가져왔을 때를 다루어 봤는데요. 계속 시리즈로 다른 사례들도 다룰 예정이니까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혹시 여러분이 해외여행 가면서 어, 너무 당황스러웠다 하는 사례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